안녕하세요. 민경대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무료 폰트와 무료 디자인 소스를 활용해서 디지털 파일이나 print on demand 상품에 적용할 디자인을 해볼 거예요. 디자인 소스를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는 곳은 여러 곳이 있는데요. 그 중에 오늘 살펴볼 사이트는 Creative Fabrica 닷컴이라는 사이트하고 designbundles 점 넷이라는 두 곳을 살펴볼 거고요. 여기서 무료 폰트하고 무료 디자인 소스를 다운받아서 저작권도 살펴보고, 그리고 캔바라는 디자인 도구로 간단하게 디자인하는 방법까지 그렇게 살펴볼 거예요. Creative Fabrica라는 사이트에 로그인을 하면 그 홈페이지에 있는 무료 아이콘이 있는 이 View More라는 부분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무료 그 폰트하고 무료 디자인 소스들을 다운받을 수 있거든요. 여기 지금 그 폰트가 하나 있잖아요. 여기를 클릭을 하면 여기 보면 커머셜 사용 allowed, 이제 그 상업적으로 사용해도 된다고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 모든 무료 파일은 그 Basic 피오디에 적용을 받는데요. 이게 Basic 피오디라는 게 뭐냐면 여기 클릭을 해보면 그러니까 무료인 경우는 무료인 경우는 Basic Print on Demand POD 이거거든요. 근데 요 내용이 뭐냐면요. 이게 원본이 이렇게 있으면 원본 그대로 이렇게 상품에 적용하지 말고 변형을 약간 하라는 건데요. 이렇게 색상을 바꾸거나 혹은 자기만의 요소를 추가해서 추가해서 사용해라. 자, 그래픽도 이런 식으로 똑같거든요. 지금 상업적으로 사용해도 된다. 기본 Basic 피오디다. 이걸 약간 수정하면 되겠죠. 다운을 받아서. 그럼 얘를 다운을 받습니다. 여기 내용이 있습니다. 뭐 받을 거냐면 이제 압축 파일이고 다섯 개의 피엔지 파일이 있대요. 이런 내용들이 들어 있습니다. 어, 요거를 가지고 만들기 전에 디자인 번들이라는 요 사이트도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이제 디자인 번들이라는 곳이고요. 자, 로그인을 하고요. 여기 보면 Free Design이라고 보이거든요. 여기를 클릭을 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운을 받아서 사용하면 되는데요. 자, 그래픽 중에서 여기 유니콘들이 있네요. 유니콘. 자, 요런데 그 POD 상품에 사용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저작권 이 라이센스를 보면 이제 여기 보면 그 라이센스가 나오거든요. designbundles 점 net license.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사용에 제한이 좀 있거든요. Print on demand 그 상품에 사용하려면 어, 여기 요 부분을 읽- 읽으면 되거든요. 여기도 보면 요게 원본이면 바로 이렇게 원본을 갖다 쓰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사용하든가 아니면 요 끝부분만 잘라 가지고 이쪽에 놓고 또 반대쪽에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내용을 추가시켜서 이런 식으로 사용하라는 거거든요. 요것도 다운을 받아야 되겠죠. 자, 요것도 다운을 받았고요. 그러면 이 두 개를 이제 사용해서 디자인을 하면 되겠죠. 여기 캔바라는 사이트에 가서 어 제가 다운받은 걸 올려볼게요. 폰트는 업로드 할 수가 있거든요. 브랜드 키트에 여기 upload font 해서 여기서 요 파일을 잡아서 열기, 그리고 업로드 하겠냐, 너 저작권 갖고 있냐, 그러면 yes 업로드 해라. 이렇게 쭉 업로드가 되거든요. 지금 요게 업로드 된 거거든요. 요게 좀 이따 보면 업로드 된 거 파일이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이미지를 업로드 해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 오천 픽셀 곱하기 오천 픽셀 해볼게요. Create New Design에서 오천 가로 오천 세로 오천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요. 지금 이제 그 다운받은 걸 업로드 해야 되니까요. 여기 업로드 메뉴가 있거든요. 좌측에. 요거 클릭을 해서 그 다음에 업로드, 얘로 업로드. 자, 업로드가 됐고 얘를 클릭을 하면 이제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그 다음에 글자를 이제 입력을, 여기 이펙트를 누르면 이미지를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럼 이거 원래 거에서 변경이 된 거잖아요. 지금 이렇게 사, 바로 사용해도 되겠죠? 여기 텍스트에 가서, 그러니까 토끼니까 그 다음에 여기 밑에다 놓고, 자, 요 글자의 폰트를 바꿔줄 건데요. 폰트를 여기 클릭을 해보면 업로드한 게 여기 있어요. 여기 upload font 클릭을 하면 그 다음 거를 업로드 해야 되나 본데요. 그러면 지난번에 업로드 했던 거 이걸 가지고 할게요. 제가 스마일이란 디자인에 사용, 사용하려고 업로드 했었던 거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요, 요 정도 크기로 한다고 만약에 가정을 하면 얘네 둘을 묶어요. 얘네 둘을 그룹으로 묶은 다음에 정렬을 하는 거죠. 중앙 정렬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두 개 다 이제 잡아서 가로 세로 이렇게 움직이다, 움직이면 이 두 개에 대한 위아래 중앙선이 나오고, 그 다음에 좌우로 움직이다 보면 이제 이렇게 세로선이 나오거든요. 여기가 정확하게 중앙이거든요. 자, 요, 요, 요 정도면 되는 거죠. 디자인을 하나 만든 거죠. 그러면 다운로드 받으면 되는 거죠. 투명으로 해서 피엔지를 받으면 요거는 다 없는 상태로 투명으로 다운받아지는 거죠.
여기 디지털 파일, Etsy에 판매할 디지털 파일 만들고 업로드한 후기에 보면 저렇게 만들어서 이 PDF 프린트로 다운을 받으면 삼백 디피아이가 나와요. 그럼 이거를 포토샵이나 이런 데서 그냥 간단하게 그 제이피지나 피엔지로 바꿀 수 있잖아요. 그렇게 이제 포토샵 같은 게 없으면은 근데 이 PDF 프린트를 여기 그 링크가 있거든요. 여기에서 제이피지로 바꾸고 또 이 제이피지로 바꾼 거를 씨엠와이케이로 변경해 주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이렇게 무료를 사용해서 이 PDF 프린트로 받아가지고 이게 삼백 디피아이거든요. 그렇게 사용해도 됩니다. 사이트 주소들은, 관련 링크들은 설명란에 추가해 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